내일은 컴퓨터활용능력 2급 실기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73페이지 출제형 1번 문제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 1번이에요. 시스템상의 오늘 날짜를 C의 1번 셀에 표시하시오 라면서 첫 번째 화살표 today 함수 사용해라 이랬어요. 자, 계산 작업 문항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내에 제시된 함수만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제시되어 있지 않은 함수를 사용하시면 당연히 감점이 되게 되십니다. 자, 일단 수식의 시작은 당연히 이퀄이죠. 자, 적어주시고, 자, 다음 T까지 적어주시면 이렇게 목록이 떠요. 자, 그때 스크롤 이용하셔서 today 찾아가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수식이 완성이 돼요. 간단하죠? 자, 또 아니시면 자, today라는 거 선택하신 상태에서 키보드 왼쪽 위에서부터 세 번째예요. 탭키를 눌러주셔도 완성이 돼요. 편하신 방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수식 입력줄 아래 보시면 이렇게 가이드 뜨는 거 보이시죠? 자, 이 가이드 시험장에서도 뜨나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굳이 숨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셔도 좋습니다. 자, today 인수 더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괄호를 닫고 엔터 쳐주시게 되면 자, 시스템상의 오늘 날짜 표기가 됐을 거고요. 이어 동그라미 2번 현재 날짜 및 시간을 C의 2번 셀에 표시를 하시오 라면서 이번엔 now 함수를 사용하자 했어요. 마찬가지 상단 수식 입력줄 연산의 시작은 이퀄, 자, now 적어주셔서 마찬가지 더블 클릭하셔도 좋고 탭키 사용하셔도 좋아요. 편한 방식으로 입력하시는데 자, 역시나 now도 들어가는 인수가 없어요. 자, 괄호 닫고 끝내시면 자, 날짜의 시간까지 표기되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이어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사일을 이용하여 D의 6번부터 13번 영역에 입사 연도만을 표시를 하자 했어요. 자, 앞에 있는 입사일에서 날짜 데이터에서 연도만 좀 표시해달라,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당연히 이 칸은 김형기 칸이에요. 자, 이퀄 넣어주시고, 자, 연도를 뽑기 위해 year 함수 사용을 해주시는데, 자, 이번 칸은 김형기 칸이니까 김형기의 입사일자 보이는 건 쓰는 거 아니죠. 참조 클릭 찍으면서 가시는 거예요. 자, 클릭. 자, 더 들어갈 게 없습니다. 날짜 다 들어갔으니까 자, 괄호를 닫고 마무리 해주시면 자, 이 해당 날짜에서 연도만을 표시를 해줄 거고요. 자, 이거 지금 상대 참조 상태니까 내가 밑으로 6번 내려가면 자, 셀도 따라 6번 내려갈 거니 여러 번 작업하실 필요 없겠죠. 3번 끝나시는 거고요.
이어 4번. 입사일과 기준일이에요. 위에는 이 기준일자를 이용을 해서 자, 다음 영역에 근속기간을 계산을 해라 라면서 데이즈 함수를 줬는데요. 자, 주의하실 건 데이즈 함수 인수는 여러분 끝날짜, 시작날짜 두 가지가 들어갔었어요. 자, 주의하실 거는 입사가 먼저겠어요? 기준일이 먼저겠어요? 자, 당연히 입사를 먼저 했겠죠. 자, 그래야 근속기간을 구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당연히 이퀄에 자, 데이즈라는 함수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끝날짜가 먼저예요. 자, 기준일자에 해당하는 걸 찍어주시는 겁니다. 자, 인수구분 컴마. 자, 그 다음 시작 날짜로서 이번 칸은 김형기 칸이니까 김형기 입사일자를 찍어주시죠 라는 거죠. 자, 인수 두 개 다 들어갔잖아요. 더 들어갈 거 없으니까 괄호를 닫고 마무리 해주시면 근속기간이 구해졌는데, 자, 주의하실 건 둘 다 상태 참조로 두시면 내가 아래로 6칸 내려가면 따라 6칸 내려갈 거니까 당연히 참조 엉망진창 됩니다. 자, 기준일에 해당하는 건 바뀌면 안 되잖아요. 계속해서 2024년 1월 1일하고 비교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자니 끝날짜에 해당하는 건 절대 참조로 꼭 변환은 해주셔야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클릭 드래그 당겨주시면은 자, 이번엔 절대 참조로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예쁘게 결과값이 표기가 될 거예요. 자, 이어서 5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월일 앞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 값들을 이용해서 조립해서 생년월일을 표시를 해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데이트 함수 사용하자 했네요. 자, 셀 잡아 상단 수식 입력줄 커서 삽입하시고, 자, 연산의 시작은 이퀄, 자, 데이트 함수 이용해 줄게요. 자, 인수가 3개나 들어가요. 자, 다 앞에 있습니다. 강경민이의 연 보이는 거 찍고 컴마, 자, 월 자리에 월 찍고 컴마, 일 자리에 1 찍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자, 5번도 해결이 되시는 거고요. 이어서 6번 보겠습니다. 연하고요. 앞에 있는 연하고요. 자, 오늘 날짜를 이용을 해서 다음 영역의 나이를 계산하여 표시를 하는데 35세와 같이 한글이 좀 같이 붙어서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 했어요. 자, 첫 번째 화살표. 자, 나이를 어떤 식으로 계산할 건지 공식을 줬는데, 자, 오늘 날짜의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줘라 했고요. 두 번째 화살표 today 하고요. year 함수, 자, 마지막으로 연결연산자 and를 같이 사용을 하자 했어요. 자, 일단은 나이부터 계산해야 숫자를 붙이던지 말든지 하겠죠. 자, 일단 나이에 집중해서 구해볼게요. 자, 그 나이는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뽑으래요. 자, 주의하실 건 오늘 날짜는 누가? today가 구할 거고 그 today의 연도는 누가? year가 뽑아주겠죠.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당연히 today 일단 깔아줄게요. 자, 그러면 자, 이 today가 뭘 뽑아요? 자, 오늘의 날짜를 표시를 하겠죠. 근데 우리는 전체 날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연도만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만큼의 날짜를 어디에다가 자, year라는 함수로 이렇게 감싸주시자라는 거지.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 지금 괄호가 여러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색깔 달라지는 거 보이세요? 자, 괄호 개수에 맞춰서 괄호 색깔이 달라져요. 자, 주의하실 거는 무조건 맨 마지막에 닫히는 괄호 색깔은 검정색이어야 해요. 자, 맨 마지막에 닫힌 괄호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면 나 뭔가 잘못했다는 얘긴 거예요. 자, 그래서 year 함수 안에 오늘 날짜, 자, today 담아주시게 되면 자, 당연히 year가 오늘 날짜는 2024년이야 라고 연도 표기를 했겠죠. 자, 우리는 태어난 연도를 마저 산술연산 빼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2024에서 자, 뺄게요. 자, 앞에 보이는 이 칸은 강경민이의 태어난 연도 찍어주시자라는 거죠. 자, 그대로 마무리했더니 자, 26이라고 나이가 계산이 됐고요. 자, 여기에 우리는 뭐가 한글로 세라는 게 같이 붙어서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자, 그러자니 연결연산자 and가 등장을 해야겠죠. 주의하실 거는 그냥 한글로 세자만 적어버리시면 얘는 못 알아들어요. 자, 당연히 에러가 날 겁니다. 자, 그냥 세 아니잖아요. 이거 나 지금 표기하기 위해 자판으로 직접 입력한 문자열이에요. 자, 그럴 때 우리 양쪽에 뭐 붙여주기로? 쌍따옴표 붙여주기로 했어요. 자, 주의해서 작업하세요. 자, 그러면 그때는 에러 안 나고 제대로 표기가 될 겁니다. 나이 없고요. 이어서 7번 볼까요? 자, 시작일 앞에 있는 이 날짜를 이용을 해서 다음 영역의 요일 구분을 표시를 하자 했습니다. 첫 번째 화살표 구분은 계산시 월요일이 1인 옵션이라 했어요. 자, 일단 시작은 당연히 이퀄 삽입하시고 weekday 이용하겠습니다. 자, 날짜 2번 칸은 김형기의 시작일 찍어주시고요. 자, 컴마 꽝 찍어주시면 자, 객관식이라서 목록이 쭉 하고 뜰 거예요. 자, 그중 우리는 1, 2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문제에서는 월요일이 1인 옵션을 써라 했으니까 두 번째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더 들어가실 거 없어요. 가로 닫고 끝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일요일부터 월요일에 해당하는 걸 수치화해서 표기를 해주게 될 겁니다. 이어 8번이에요. 자, 시작일과 휴직기간 개월이에요. 이용해서 자, 다음 영역의 복직일을 계산을 하자 했습니다. 자, 표 3에서 시작일은 지금 각각 병가 혹은 뭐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휴가가 시작되는 날짜고요. 자, 휴직 기간은 3개월부터 24개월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이랬을 때 EDATE 함수를 이용을 해서 각 사원별 복직일이 언젠지를 계산을 해봐 했네요. 자, 일단 시작은 당연히 EDATE고요.
자, 그 다음 날짜 어차피 시작일 한 개밖에 없어요. 자, 보이는 거 김형기 칸 찍어주시고요. 자, 컴마. 자, 그 다음 몇 개월이 지났으면 3개월이 지났으면 했어요. 그래서 3이라는 값을 경과 개월수 자리에 적어주시고요. 자, 더 들어갈 게 없겠어요. 자, 괄호 닫고 마무리 해주시게 되면은 3개월이 지난 날짜예요. 자, 11월이니까 3개월 지나서 2월 20일 날 복직한다라고 결과 뜨면 잘 되셨다는 얘긴 거고요. 이어 9번 보겠습니다. 자, 표사의 구매일과 할부 기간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의 결제 완료일을 계산을 해라 라면서 EDATE를 줬어요. 자, 마찬가지 구매일이 이런데요. 자, 할부 기간이 지금 6개월도 있고 12개월도 있고 9개월도 있는 거예요. 자, 최종적으로 다 완납하는 날짜가 언젠지를 계산해봐라 했어요. 자, 그것 역시나 EDATE 함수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칸은 김형기 칸, 자, 구매일자 찍어주시고 몇 개월, 6개월이 지난 날짜가 완납일자겠죠. 자, 괄호 닫아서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결제 완료일 해결이 됐고 마지막 10번이에요. 자, 구매일과 배송 기간을 이용하여 배송 예정일을 계산을 해봐라 했네요. 지정된 날짜로부터 경과 일수가 지난 날짜를 표시해주는 게 workday 함수다 했었죠. 자, 그러자니 시작은 workday 이용해 주시고요. 자, 당연히 앞에는 날짜 보이는 거 찍어주시고요. 자, 그다음 경과일수는 우리 며칠, 배송기간은 5일, 7일, 14일 다채롭네요. 찍어주세요. 자, 이번엔 특별히 문제에서 뭐 휴일에 대한 걸 언급하진 않았어요. 더 작업하실 거 없습니다. 그냥 생략 처리하시면 돼요. 자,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배송 예정일까지 해결이 됐네요. 이어서 출제형 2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진급 시험일로부터 기준일 위에 있어요. 까지 남은 일수를 계산해서 표시를 해라 라면서 지금 days 함수를 줬습니다. 자, days 앞에서도 풀었지만 끝날짜, 시작날짜 인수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자, 시작은 equal의 days고요. 자, 끝날짜 자리에 이번엔 진급 시험일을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단 이번엔 기준일이 어때요? 모든 학생들이 기준일은 24년 1월 1일로 동일합니다. 공통이에요. 바뀌지 않아요. 자, 이럴 때 우리 F4 절대참조 묶어주기로 했었죠? 자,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남은 기간에 해당하는 값이 표기가 됐을 거고요. 자, 이어서 2번 볼까요? 자, 진급일로부터 5개월이 경과된 달의 1일을 발령 예정일로 계산하여 다음 영역에 표기를 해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5개월이 여기서부터 경과가 되면 9월이죠. 자, 근데 그 9월에 1일을 발령 예정일로 작업을 좀 해줘봐. 이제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가지고 있는 함수가 세 가지죠. date, year, month. 자, date, year, month 중에 최종 결과값이 날짜가 되는 건 뭐밖에 없어요? 데이트 함수밖에는 없어요. 자, 그러자니 시작은 당연히 데이트가 되는 거고요.
자, 데이트 함수 맨 처음에 뭐 들어가요? 연, 월, 일 들어가요. 자, 그러자니 당연히 연도 자리에 year가 들어가게 될 거고, 자, 월 자리에 month가 들어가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일 자리에는 무조건 뭐 1일이라고 했으니까 자, 숫자 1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린 뭐만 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year하고 month만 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year 함수 안에 들어가는 건 날짜밖에 없는데, 자, 지금 현재 표 1의 날짜라는 건 진급시험일 말고는 없어요. 찍어주시고, 자, 같은 방식으로 month 안에도 진급시험일 마저 찍어주시는데, 주의하실 거는 우리는 이 진급시험일의 개월수로부터 몇 개월? 5개월이 경과된 날짜. 자, 그렇기 때문에 뽑은 날짜 그대로가 아니라 5개월이 지난 날짜가 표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플러스 5를 반드시 해주셔야 맞습니다. 자, 주의해서 작업하셔야 해요. 자, 엔터 쳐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문제에서 원하는 발령 예정일이 표시가 되겠고요. 이어 3번 볼까요? 자, 주문일의 일련 번호를 다음 영역에 표기를 해라 했는데, 자, 요일 구분 계산 시 월요일이 1인 옵션을 사용을 하자라면서 weekday 함수를 줬습니다. 자, 시작은 자, weekday 이용해 줄 거고요. 자, 이번에도 표 3에서 날짜라는 건 주문일밖에 없어요. 자, 날짜 찍어주시고, 자, 옵션은 월요일이 1이 됐으면 좋겠다 했으니까 객관식이죠? 골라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옵션 2번 작업할게요. 자, 괄호 닫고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일련 번호는 weekday가 표기를 했을 것이고요. 마지막 동그라미 4번이에요. 자, 주문일로부터 결제 기한이에요. 자, 결제 기한이 7일이네요. 공통적으로. 자, 경과한 결제 마감일을 계산을 해라 라면서 workday 함수를 줬습니다. 자, 이퀄에 workday고요. 자, 날짜는 주문일 해당하는 거 찍어주시는데, 자, 지금 경과 일수가 공통적으로 7일이네요. 결제기간 7일은 바뀌지 않아요. 자, F4 이용해서 절대참조 꼭 묶어주시고요. 자, 괄호를 닫아 마무리 지어주시면 자, 결제 마감일에 해당하는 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함수의 첫 번째 카테고리인 만큼 인수 꼼꼼하게 암기해 주시고 충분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